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급등 나왔단 말이에요. 급등 나왔는데 지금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지금 중장기는 그냥 홀딩이에요. 구천 원까지. 내가 이야기했죠. 구천 원까지 간다 그랬는데 중장기는 홀딩이고 단타는 어떻게 한다? 단타는 지금, 어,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어, 절반 매도하겠습니다. 지금, 어, 수익이 사 점 구 퍼센트, 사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 에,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어, 절반 매도하겠습니다. 아직 단기 매도는 안 나왔는데, 에, 일단 저는, 어, 절반 매도를 하겠습니다. 지금, 어, 이월 오일 지금 몇 시냐면 십삼 시 오십팔 분, 에, 단기 절반만 매도함. 자, 칠칠구공 칠천팔백 원 돼 있는데 여기서 지금 제가 절반, 어, 매도하겠습니다. 내가 총 갖고 있는 게 일삼사칠 주인데요. 그러면은 약 칠백 주 정도를 제가 날리겠습니다. 어, 칠칠팔공, 음, 칠칠팔공에 날리겠습니다. 칠칠팔공에 칠백 주 매도하겠습니다. 어, 저는 칠칠팔공에 사십만 원 먹고, 어, 절반 팔았습니다. 자, 다 팔았습니다. 절반, 어, 날렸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수익을 이십이만 칠천 원 지금, 어, 챙겼습니다. 왜 절반 파느냐? 여기 이제, 에, 음봉이 나오면서 단기 매도 신호가, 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어, 절반 팔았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 단기 매도 시, 이, 신호 나오면 팔면 되는데 일단 나는 여기 지금, 어, 절반을 팔았습니다. 오늘, 어, 단기로, 어, 정리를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백만 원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백만 원 팔고 오백만 원 남았습니다. 음, 제가, 어, 당일 매매 금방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음, 디에스 인베스트먼트 보이죠? 어, 이백 주, 삼백 주, 삼백이십 주, 어, 약 오백, 오백만 원치 싹 다 팔았습니다. 칠칠팔공에, 그죠? 어. 칠천팔백 원 올라왔으니까, 어, 여러분 갖고 있어도 되죠. 음, 단기 매도 신호가 안 나오기 때문에 나는 그냥, 어, 여기, 에, 너무 급하게 움직여서 팔았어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파느냐? 단기 매도 신호 나오면 팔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보세요. 어, 그 오늘 세력포착 나오고 이렇게 음봉에 죽였지만 결국은 어때요? 급등시켜주죠.
그죠? 어, 그래가지고 오늘 단기적으로는 싹 팔아먹고 어, 나가는 겁니다. 그 다음 중장기 가져갈 거는 그러면 또 중장기는 홀딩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뭐예요? 오늘 내일까지는 또 한번 시간을 걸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선에서는 이제 절반만 가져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어, 오늘 매수하신 분들, 오늘 시장이 뭐 어, 사십 포인트 빠지고요. 아침에요. 코스닥 뭐 삼십 포인트 가까이 빠지고 그랬는데 우리는 봐요, 올라가잖아요. 우리는 이 들어가가지고 가뿐하게 사십 퍼센트, 아, 사 퍼센트, 사, 약 오십만 원 정도 먹어버리잖아요. 그죠? 천만 원 넣어가지고 오십만 원 먹어버리면 뭐 최고죠. 그죠? 천만 원 넣어가지고 오십만 원 먹으면 최고 아닙니까? 오십만 원씩 계속 먹어도 어, 월천이요. 돈 꼴랑 천만 원 가지고. 이렇게 시장이 안 좋아도 어, 단기 매매해서 수익 실현해 먹을 수 있다. 오늘 신신제약도 오늘 상한가 갈 뜻처럼 보이더만 밀고 있네요. 어, 현대약품도 지금 사, 많이 올라오다가 지금 조금 밀었고요. 어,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 우리 종목들은요. 시장이 이십 포인트 빠지든 삼십 포인트 빠지든 우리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어, 자, 라온시큐어 어, 어, 팔았고, 그 다음에 라온시큐어 요것도 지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요것도 여기 오면 수익이었는데 안 팔고 있으니까 요것도 오늘 수익 줄 것 같아요. 어, 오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라온시큐어 두 종목 했는데 에, 결과가 어떻게 될지 종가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빠지죠, 그죠? 어, 팔고 나니까 어, 빠지죠, 그죠? 귀신 같죠, 그죠? 여기 이제 아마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요렇게 하다가 또 올라갈 거예요. 여기 뭐, 뭐냐면 에, 또 어, 어, 여기 이, 찍고 올라갈 거예요. 어, 매도 신호는 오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음, 이게 절반 팔고 나면은요, 이렇게 느긋합니다. 이렇게 가볍게 하면 좋죠. 절반 팔았다가 절반 사고, 이래도 미쳐직하고 내려오면, 여기 내려오면 또 사버리면 되잖아요. 절반 파는 조건으로. 시장은 주식 못하는 사람들이 오늘 폭락 올 겁니다, 뭐 이렇게 하죠. 우리는 아무 상관없어요. 세력포착 프로그램을 가지고 여러분들 매매하는 거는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다. 꼭 기억하시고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느낌 오죠?